오늘 물 너무 깨끗하다.
이게 물이 너무 깨끗할 때는 낚시가 안 된다면서. 왜 그러지? 먹이를 분갈을 잘해서 그런가? <laughs> 좀 전에 테트라포트 방파제에 있었는데 거기는 위험하지 않아?
위험하죠?
뭐 가족들이 그런 데서 낚시하기 쉽지 않겠다. 보통 소풍에 오면은 가족들 낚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안내를 하지?
아, 원투 낚시를 해야죠.
원투 쪽으로.
네.
던지는 연습을 많이 시켜야겠네.
루어 낚시는 기본적으로 액션 주는 걸 떠나서 갯바위나 사람 외진 곳으로 가서 낚시를 많이 하니까 애들 데리고 그런 데서 낚시할 수는 없잖아요.
음.
여기 뭐구나.